자, 오늘 이 시간에는 커피를 마시지 말아야 하는 이유, 네, 커피를 마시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커피는 우리 몸에 좋지 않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근데 최근에 보도에 의하면 커피가 몸에 좋다, 암에 좋다, 한두 잔은 무엇을 예방할 수 있다, 이런 수 없는 이런 이야기들이 올라오니까 마셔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다가 한 잔은 마셔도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술도 하루에 한 잔은 소주 잔으로 한 잔은 좋다, 이런 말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올바른 정보를 알다 보면 잘못된 정보를 충분히 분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커피와 카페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피와 카페인은 식약청 하루 기준이 400mg 이하인데요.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양인데 카페인은 이 정도 섭취해도 된다. 성인 기준이에요. 근데 여러분 카페인이 알다시피 가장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 커피거든요. 커피, 그 다음에 차, 그리고 또 어떠한 탄산음료들, 또 아이스크림, 아이들이 먹는 과자들 이런 데도 카페인이 종종 들어있습니다. 초콜릿이나 이런 것들. 근데 그래도 커피 하면 따라오는 단어가 카페인. 근데 여기 보시면 믹스커피 12g에 12g이 믹스 한 봉지의 양인데 69mg이 들어있어요. 상당히 많은 양이고, 보통 디카페인, 카페인이 거의 제거됐다, 없다라고 하는데 없는 커피는 없습니다. 2에서 5g, 5mg 정도가 되어 있고요. 원두커피는 한 잔 속에 100mg, 112mg 정도 되어 있습니다. 원두커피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카페인에 위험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 카페인 중독에 걸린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 원두커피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지 않으면 여러 가지 몸에 일어나는 현상들, 증상들, 중독 현상이라고 하죠. 의존성이라고도 하고 우리 두뇌가 그것을 의존한다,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데, 아무튼 이 물질 말고도 좋지 않은 부분이 참 많은데 오늘은 카페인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카페인의 문제는 전두엽의 기능을 약화시켜요. 여러분들 전두엽은 앞미마를 말합니다. 앞미마. 이 전두엽이 손상이 되면 품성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품성의 어떠한 괴팍한 변화라든지 신경질적이라든지, 즉 전두엽이 파괴되면 하늘나라로 못 간다. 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옛날에는 보통 머리 한 대 툭 치면 머리 나빠진다고 때리지 말라고 하죠. 하지만 그 머리 한 대 맞는 것보다 더 나쁜 게 뭔지 아세요? 커피 한 잔 마시는 거다. 보시면 돼요.
커피를 마시면 이 전두엽이 파괴됩니다. 이 전두엽의 기능을 약화시키는데 뇌의 의사소통의 체계를 침해합니다. 우리 뇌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뉴런, 시냅스. 그래서 그러한 그 뉴런과 시냅스의 연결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서 뭐가 흐르냐면 전류, 스파크가 흘러요. 그래가지고 사람의 어떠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판단을 하거나 혹은 결정을 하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선택을 할 때 그 뇌의 기능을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뇌의 기능이 전두엽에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을 올바로 믿으려면 전두엽을 제대로 활용하고 개발시켜야 한다. 분명히 이해하셔야 되고요. 이 뇌의 신경세포에서 신경전달물질이라는 물질이 이제 분비되는데, 카페인은 이 물질들이 이제 어떤 것들은 흥분시키고 어떤 것들은 억제시키고 이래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아야 할 이 전달물질들은 아데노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수용체를 증가시키기도 하고 기능은 약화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 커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더 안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한 잔의 커피도 마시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밑에 보면 카페인은 아데노신의 전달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뇌의 화학적인 신경교란을 일으켜요. 뇌에서. 그러니까 이 뇌의 신경교란이 일어나면 올바른 생각과 판단을 할 수 없다, 인지를 할 수 없다. 즉 여러분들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 없다도 이 뇌의 전두엽에서 거의 관여를 하는데, 그 중에 이 뇌신경 전달 체계를 손상시키는 이 아데노신의 그 전달 방해를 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자동차에 브레이크가 있는 것처럼 이 아데노신은 그런 역할을 해줘요. 자, 그 다음에 도파민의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뇌에 도파민이 나오죠. 이 도파민이 부족해도 문제지만 일례적으로 도파민이 부족해서 걸리는 병이 무슨 병이냐면 파킨슨씨 병이에요. 파킨슨씨. 하지만 이것이 증가하면 정신병에 걸립니다. 도파민이 많아지면 무슨 병에 걸려진다고요? 정신질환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도파민이 증가할 때 조현병, 즉 정신분열증, 과도한 도파민의 원인입니다. 커피는 도파민을 과다하게 분비시킨다. 도파민을 뭐 한다고요? 과하게 분비시킨다. 한 잔을 마시든 두 잔을 마시든 양이 많고 적든 간에 그것을 마셨을 때 그 즉시 도파민이 증가돼요. 그러니까 이 커피를 마시다가 끊으면 자꾸 이 우리 보상 체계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보상 중추신경에 충족을 시키기 위해서 자꾸 이것이 당기는 거예요. 먹어야 된다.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미칠 것 같고 힘들고, 이런 증상들이 나오는 게 바로 도파민 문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래서 이 커피를 자주, 계속, 오래, 많이 사용하다 보면 정신병까지 갖게 된다. 분명히 멀쩡하게 태어났는데 나중에 보면 정신병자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경우들, 뭐 커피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커피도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질병 중 하나가 우울증입니다. 우울장애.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 국민의 몇십 프로가 막 우울증에 걸려 있잖아요. 산후우울증부터 시작해가지고 직업우울증, 학교우울증, 어린이 우울증, 소아우울증 뭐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은데 그 우울증의 원인이 뇌에 있다. 뭐 우리가 이제 소화기관에서 시작되지만 결정적으로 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데요. 이 전두엽의 기능 감소와 혈류 감소인 경우가 아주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실 때 우울증으로부터 뭐 할 수 없다고 피할 수 없게 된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두엽 내 도파민의 농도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자, 커피와 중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뇌와 뇌의 구조와 기능이 바뀝니다. 자, 뭐를 마시면요? 커피를 마시면 뇌의 구조와 기능이 바뀌어요. 이 커피를 섭취하지 않으면 그 속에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맥이 없어요. 막 기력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커피를 끊게 되면 피로감, 두통, 금단 현상이 일어나고요. 이 현상들은 2주에서 수개월 동안 가기도 합니다. 많이 마셨을수록, 오래 마셨을수록 이 기간도 더 길어져요. 3개월, 6개월, 막 7개월도 가기도 합니다. 굉장히 심각하죠. 혈액 속에 문제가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신경계통에 다 이미 그것이 혼란되어 있고 교란되어 있고 망가져 있다. 앞으로 이런 커피 한 잔도 내 몸에 허용하면 안 된다라는 각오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세틸콜린의 생산이 감소돼요. 그러면서 또 정신질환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자, 커피와 질병을 보면 커피는 발암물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물질이 될 수 있다고요? 발암물질, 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신장암, 대장암, 유방암, 췌장암, 난소암, 방광암, 또 뿐만 아니라 뭐 다 쓸 수 없었어요. 폐암, 전립선암 이런 암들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암에 노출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 특히 두 번째, 임신 중에 섭취하거나 임신 전에 엄마가 이 커피를 많이 마신 사람들은 아이의 체중에 미달을 가져오게 돼요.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커피는 최소한 아기를 낳으려면 1년 전부터 끊어줘야 된다. 임신하기 전에. 그리고 임신 중에 커피를 먹는 사람들은 정말 미련한 사람이에요. 네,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혈압을 상승시켜요. 혈압을. 네 번째, 심계항진과 부정맥의 요인이 됩니다. 심장에 큰 문제를 일으켜요. 맥박이 제대로 뛰지 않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과도한 위산 생산 때문에 위식도 역류를 일으켜서 속이 쓰린 그런 현상들을 갖게 되는데요. 이것은 디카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카페인 커피도. 여섯 번째, 생리통의 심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생리가 심하다, 커피 끊고 물 많이 마시면 생리통을 거의 50% 이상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이렇게 주의하는 게 좋고요. 여기에 대해서 음식물에 관한 권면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커피는 일종의 해로운 무엇이다? 해로운 방종이다. 그것은 이상한 행동을 하도록 일시적으로 정신을 자극한다. 그러나 그 여파는 지력과 도덕력 및 체력의 쇠약과 탈진 및 마비이다. 정신은 무기력해진다. 그러므로 단호한 노력으로 그 습관이 정복되지 않는다면 두뇌의 활동이 영구히 뭐해진다? 약해진다. 네. 그러니까 커피를 계속 마시면 두뇌가 회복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커피를 마신 사람들의 결과 하나만 말씀드린다면 절대로 질병에서 회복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질병이든지 간에 우울증, 당뇨, 혈압, 암, 백혈병, 관절염, 어떤 질병이든지 간에 커피를 계속 마시면 몸의 회복은 일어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이 모든 신경 자극물들은 생명력을 어떻게 한다고요? 약하게 하고 있다. 그리하여 못쓰게 된 신경으로 인한 불면과 참지 못함과 정신적인 허약이 영적인 진보를 대항하여 투쟁하는 요소가 된다. 자, 일할 자극을 얻으려고, 즉 우리가 늦게 잠 막 이렇게 안 자고 공부하려고 또 일 더 하려고 이렇게 차와 커피에 의지하는 사람들은 떨리는 신경과 자지의 부족으로 이 행동의 나쁜 결과를 느낄 것이다. 피로한 신경은 휴식과 안정을 요한다. 체력은 소모된 에너지를 회복할 시간을 요한다. 그러나 만일 자극물들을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체력이 짐을 지게 되고 또 이 과정이 반복된다면 실제적인 기력이 감소된다. 여러분들이 활동 많이 하거나 일 많이 해서 체력을 낭비시키는 것보다 커피나 자극제들을 사용해서 체력이 남용되는 게 훨씬 더 심하다는 거예요. 커피뿐만이 아니면 술, 담배, 자극적인 음식들, 고추파, 마늘 이런 것들도 체력을 낭비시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 얼마 동안 비정상적인 자극물로 많은 일을 성취할 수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그것은 점점 원하는 점까지 온기를 북돋우기가 어려워지게 되고 마침내 지쳐버린 체력은 더 이상 반응을 할 수 없게 된다. 그 다음에 이러한 신경 자극물들을 계속 사용하면 뭐가 생긴다고요? 두통, 불면, 심계항진, 소화불량, 떨림, 그 밖에 여러 가지 장애가 일어납니다. 그 이유는 그런 것들이 생명력을 소모시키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커피를 마시는 것은 일종의 뭐라고까지 표현했냐면 죄래요. 죄. 네, 커피를 마시는 건 뭐다? 죄다. 네, 안 마셔야 되겠죠, 이제. 해로운 방종이다. 그러므로 그것 역시 다른 악과 마찬가지 영혼의 상처를 입힌다. 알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먹고 마시고 하는 것들이 전두엽을 파괴시키면, 이건 정말 그냥 몸만 나빠지는 게 아니라 전두엽을 파괴시키면 품성의 결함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전두엽의 기능을 제가 다음에 또 강의를 할 텐데요. 이 전두엽이 망가지면 품성 변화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품성 변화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나라에 뭐 변하지 않으면 못 간다 그래요? 품성 변하지 않으면 못 간다 그러죠. 품성을 변화시키는 요인을 다 망가뜨려요. 이 사랑하는 우상은 신경을 흥분시키며 무슨 행동이요? 병적인 행동, 이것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자극하는 일시적인 영향이 지나면 그 자극하는 효과는 정상 상태 이상으로 상승된 정도만큼 저하됩니다. 마치 흰쌀 갖고 설탕 갖고, 네, 당뇨 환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이 뇌의 신경 자각 현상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마약 끊을 수 없고 술을 끊을 수 없고 커피를 끊을 수 없고 또 하나 자극적인 식품도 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먹었을 때는 굉장히 막 몸에 활력이 올라오다가 끊게 되면 이것이 비정상적으로 뚝 떨어져요. 또 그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디톡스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요? 어느 순간 또 굉장히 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건강의 정보를 충분히 전달되었다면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